하겠습니다.
나는 천주교인이요. 안녕하십니까. 청년회에서 전례부장 겸 회장직을 맡고 있는 조석래 프란치스코입니다. 사실 구월 십사일 발표는 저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교중미사의 발표 성인이 겹치는 바람에 순교자 성월 성인전 발표 마지막을 맡게 되었습니다. 네, 벌 받았습니다. 우리나라의 가톨릭 교회가 설립된 다음 그 이듬해인 천팔백, 천팔백, 아, 천칠백팔십오 년부터 본격적인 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사 대 박해라고 불리는 대규모 박해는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박해, 천팔백사십육 년 병오박해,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박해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순교자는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박해 때 예수 마리아를 부르며 숨을 거두신 성녀 유소사 체칠리아입니다. 순교한 정약종 아우구스티노의 아내이자 성 정하성 바오로의 어머니 유소사 체칠리아의 소사는 이두식 표기로 서민 출신 과부를 뜻합니다. 별명으로는 성녀 유조이 체칠리아로 불렸습니다. 살고 있던 경기도 양근 지방에 박해가 일어나자 남편을 따라 서울로 이주했으나 이듬해 신유박해로 온 가족이 함께 체포되었습니다. 남편과 전처 아들 정철상이 순교한 후 석방되어 양근 마재에 사는 시동생 적약용의 집에서 정하성과 정정의 남매를 데려갔으나 박해로 모든 가산이 몰수되었기 때문에 어렵게 살았습니다. 가문의 친척들은 천주교를 믿는 유체칠리아 가족을 곱지 않은 눈으로 보았으며 제대로 돌보아 주지도 않았습니다. 장성한 정하성 바오로가 집을 떠나고 성직자 영입을 위한 준비를 하게 되면서 모녀는 서울로 거처를 옮겨 생활하여 서로가 함께 의지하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해가 시작될 기미가 보이던 때 유체칠리아는 꿈을 꾸었습니다. 남편이 나타나 나는 천국에 방 여덟이 있는 집을 하나 지었는데 다섯은 먼저 차고 셋만 남았소. 그러니 생활의 곤궁함을 잘 참아 받으시오. 그리고 꼭 우리를 만나러 오도록 하시오. 라고 전하였다고 합니다. 가족 여덟 식구 중에 이미 다섯이 순교하였으니 이 꿈은 들어맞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꿈에서 더욱 용기를 얻어 굳은 신앙생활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유체칠리아는 그의 아들 정하성 바오로가 북경에 드나들 때부터 그와 다시 떨어져 살게 되었습니다. 그가 먼 길을 떠날 때마다 다시는 못 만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며 마음의 고통을 참아받았습니다. 하지만 성직자들이 들어온 후에는 그와 다시 같은 집에 살게 되었고 절약하는 삶을 살아가며 가난한 사람을 돕는 일을 하였다고 합니다. 제가 청년회 활동을 시작한 시기는 십 년 전 영통성령 성당입니다. 주임 신부님으로 임성진 베드로 신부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신부님께서 청년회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해 주셨습니다. 선생님처럼 또 아버지처럼 어쨌든 형처럼 저희에게 다가와 주셨습니다. 그러다 신부님께서 건강이 안 좋아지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가시기 전주까지 미사를 집전하셨습니다. 건강이 너무 안 좋아지셔서 갑작스레 수술을 받으러 가셨지만 이미 지병, 심근 내막염이 합병증으로 신장, 폐, 다른 장기에도 영향을 주어 손쓸 도리 없이 선종하게 되셨습니다. 슬픔에 잠겨 장례 미사를 가게 되었는데 거기서 신부님 어머님을 배웠습니다. 그때 어머님께 인사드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부님께서 저희 청년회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저희들, 아니 저는 많이 표현하지 못하였어요. 어머님께서 제 이야기를 듣고 저에게 괜찮아요. 임성진 신부님도 아셨을 겁니다. 우리 임성진 신부님 기도 안에서 많이 기억해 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태신앙이고 유아 세례부터 견진성사까지 받았지만 그 전에는 느껴본 적 없었던 위로와 따뜻함을 받았습니다. 계속 슬퍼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군 부대에서도 주일마다 성당에서 봉사하였고 전역한 이후에도 성가단장을 맡았고 또 충북 음성, 경기도 광주 현장을 돌다가 우연히 용인 성당에 굴러 들어오게 되었는데 옛날 임성진 베드로 신부님께서 보좌 신부님으로 계셨던 곳이었습니다. 지금은 청년회에서 자진해 회장직을 맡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벌을 자처해서 받고 있습니다. 제가 성녀 유소사 체칠리아를 이 순교자 성월 성인전 발표에 선정한 이유는 상제상서, 호고론을 저술한 정하성 바오로와 성녀 정정의 엘리사벳 어머니라는 점과 순교 성인들 중 칠십구 세라는 최고령 순교 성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살아내 주십시오. 천주교인으로서 증거하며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우리들은 복잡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신천지, 우리를 마리아교라고 칭하는 개신교, 현재 개신교계 대학들은 신학교육의 정체성이 흔들릴 우려가 있다며 종교 지도자 양성 대학법인 지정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광주 대교구 본당 사무장의 횡령 사건이 있었는데요. 현재 언론이 진실을 왜곡하여 거짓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이 바로 순교의 정신이 더 필요한 시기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눈에 잘 드러나지 않는 작은 섬김부터 시작하여 가난한 이들을 돕는 것이 주님을 섬기는 것임을 깨닫고 신앙생활 안에서 인내심을 키우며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합니다. 우리는 환난도 자랑으로 여깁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환난은 인내를 자아내고 인내는 수양을, 수양은 희망을 자아냅니다. 그리고 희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